여기 끝이고요. 자, 그대로 내려가서 오십팔입니다. 와! 와! 조사장님 소감. 이제 이거 좀 내리고 소감. 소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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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감. 오십팔. 네, 안녕하십니까. BASSCAMP입니다. 안녕하시죠? 해창만 웨이딩 중입니다. 오늘 유월 육일 현충일이고요. 해창만 수위는 좀 많이 낮습니다. 어, 배수를 언제 했는지 모르겠지만 전체적으로 수위가 좀 낮고요. 어, 물색은 괜찮습니다. 그런데 물에 국숫가락처럼 떠있는 수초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액션에 좀 영향이 많이 있고요. 그래서, 어, 입질이, 어, 기존에 텅 때리던 입질이 아니고 매우 예민한 숏 바이트, 문듯 안 문듯죠. 그래서 끌다 보면은 걸려 있으면 잡는 그런, 어, 상황입니다. 활성도도 많이 떨어져 있고요. 수, 수온은 따뜻한 곳은, 그러니까 수초가 있는 곳은 좀 따뜻하고요. 그렇지 않은 곳은, 예, 차갑습니다. 바람은 불고, 아, 삼자. 좀 큰 느낌이 든다, 이번. 아, 이건 크다. 이건 크다. 이거 엠에이치 대. 엠에이치 대인데. 이건, 이건, 이건 커. 수초를 많이 감았거나, <laughs> 수초를 많이 감았거나 런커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일단 수초는 많이 감았어. 어우, 야, 씨, 뭔 수초를. 야, 수초만 많이 감았어. 아, 씨. 반수초, 반, 반 배스. 그렇지. 아까도 저기 했는데 그걸 안 까서 그래. 엄살 떨고 있는, 보시죠. 한우채님 또.
해창만 wading 중이고요. 예. 자, 사십구? <laughs> 여기, 여기 보여주세요. 쫙. 오, 자, 수초 반. wading 하면 요새 수초 반입니다, 여기.
딱 삼십팔.
예. 아, 나이스. 좋습니다. 여기 해창만입니다.
입질이 아주 참 간사하네요.
어, 예사롭지가 않아. 해창만이고요. wading 중입니다. 예, 물속에는 수초들이 어마어마하고요. 오자면 좋겠습니다. 아, 오자 아니야. 물, 물 위에서 확 덮쳤다니까 방금. 아, 이걸 찍었어야 되는데. 와, 버징이었어. 야, 니들이 원하는 게 버징이었구나. 오이씨. 오. 아니야, 버징 쳤다니까 애가. 아, 왜 이래 <laughs> 진짜. 어? 아니, 아니 뭐, 뭐, 뭘 아니면 어떻게 내가 버징을 잡았는데. <laughs> 어우, 버징이었어, 버징. 버징에 나왔습니다. 해창만. 지금 여기 앞에 광명배스님, 이게 우리가 지금 깊은 데 들어간 게 아닙니다. 이제 무릎 꿇고 하는 거예요, 지금. 예, 예, 밖이 추워가지고 따뜻한 물속에 무릎 다 지금 한호채님도 무릎 꿇고 있고요. 광동배스님, <laughs> 나이스. 광명, 광명배스님 무릎 꿇지 말고 서서요. 여러분 지금 무릎 꿇고 하는 겁니다. 여기. 어휴, 여기도 배스가 지금 나간 겁니다. 여기 사방에 배스입니다, 지금. 또 끌고 오는데 물었어. 무조건 수초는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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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그러니까 수초 이쪽 끌고 오는데 물었다니까. 수, 순간적으로 탁 빠져나오면서. 네, wading에 들어오시면은 크게 두 가지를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어, 첫 번째는 이제 수초가 어느 정도 올라와 있고요. 먹이 사냥이 어, 수초 위쪽으로 어, 덮치는 게 보인다 그러면은 어, 그 시간대는 buzzing이 가능합니다. buzzing이라는 게 예, 오 인치 웜을 가지고 예, 던져서 끝없이 반복 감는 작업이죠. 이렇게 예, 가라앉기 전에 물 수면에 파장을 일으키면서 예, 이렇게 계속 감아주시면은 어, 밑에 있던 배스가 웜을 공격하는, 예. 어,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오픈이 되어 있으면은 좀 확률이 떨어집니다. 가능하면은 군데군데 수초가 있고, 예, 수초 사이사이를 이렇게 스쳐오도록 베이트 피시들 보이죠? 이렇게 이런 방법이 예, buzzing wading에서 물론 뭐 워킹도 가능하고 floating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해창만 wading 할 때 많이 사용하는 방법인데, 물 위에 수초는 없지만 물 속에는 수초가 있을 가능성이 사실은 매우 높죠. 시즌 중에. 예, 이렇게 던져서 no sinker처럼 공략을 하시는 겁니다. 하고 던지고 난 다음에 가만히 놔두시기 바랍니다. 바닥을 칠 때까지요. 웜이 가라앉을 때까지. 요때 폴링에 오는 경우가 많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액션을 살짝 줘서 액션을 줬다가 다시 폴링. 예, twitching pulling이라고 합니다. 툭 쳐서 자연 폴링 되게 뚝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끌어도 보고 또 놔두시고요. 그러다가 수초가 걸리면은 짜증스럽게 막 빼지 마시고, 요게 이제 리액션 바이트가 나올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거든요. 이렇게 툭툭 치면은 빠져나올 때 입질이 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요 두 가지 명심하시면 되고, 그러면은 뭐 어떤 방법으로 사용을 하느냐, 그거는 여러분들이 공략하는 포인트에 도착하셔가지고 어, 수초 상태나 수면, 수위, 그 다음에 수온, 어, 그 다음에 몇 번 해보셔가지고 어떤 게 반응이 오는지 그거를 잘 파악을 하셔가지고 예, 선택 적용하셔야 됩니다. 카페 닉네임이 블랙, 블랙몽님.
블랙몽입니다. 네네.
어, 해창만 wading은 오늘 처음 왔고요. 어떤지 한번 앞으로 이제 그 wading 하실 분들 위해서 어, 상황은 좀 좋지 않지만 물도 좀 차갑고 수위도 낮고 활성도 좀 떨어졌는데 어땠는지 한번 잠깐 들어보도록 할게요. 어땠나요?
일단은 제일 힘들었던 거는 이제 물속에서 이제 후킹이나 이런 거를 했을 때 그 육지에서 이제 물 밖에서 후킹하던 거 하고 예, 일정 부분 이제 물속에 잠긴 상태에서 후킹하는 거하고 했을 때 후킹률이나 이런 거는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네. 음.
그리고 그런 것들 처음에, 그리고 또 수면 아래에 있는 이제 수초들 이런 것들이 더해져서 조금씩 이제 애를 먹기는 했는데, 그래도 처음 했는데 너무 재밌어요.
어, 처음 하는 것 치고는 정말 잘하신 거예요.
네, 재밌고, 뭐 지금 제가 슈트는 하의만 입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이 상의 쪽이 조금 이렇게 추위, 예, 젖어서.
예. 예. 물에 묻어서 좀 섭섭, 해가 안 나오면은 맞습니다.
예.
자꾸.
오늘 어, 어저께 그저께까지만 해도 낮에는 굉장히 더워서 아 요번에 뭐 그렇게 춥지는 않겠구나 했었는데 의외로 오늘 또 날이 추우니까 해도 안 나고 해가지고 좀 추위를 좀 느꼈는데 그거 말고는 뭐 너무 재밌었어요.
어. 뭐. 근데 여기는 이제 네오프렌, 네오프렌이죠, 이게.
네네, 삼 밀리미터요.
네오프렌, 예, 삼 밀리미터짜리 요거는 이제 안 추운데 위쪽은 옷을 입어서 아마 바람 불고 그러면 햇빛 없으면, 저도 이제 이렇게 옷을 입었기 때문에 해가 안 나오고 바람 불면 저도 좀 추울 때는 약간 차갑습니다.
네네네.
이렇게 한번 살짝 어떤 건지, 누가 봐도 옷자는 어떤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뭐 백 퍼센트. 어, 이거 아래 것도 깼는데, 야, 이건 뭐, 이건 뭐 백 퍼센트.
무조건.
그죠? 누가 봐도 오자.
누가 봐도 오자.
예, 야, 이건 오자. 좋습니다. 도상공원님. 어떻게, 뭐에 나왔어요? 얘기는 해줘야죠.
아, 이거 오 인치 덕쉐드.
오인치. 덕쉐드, 진리의 덕쉐드.
네, 덕쉐드로 스테이에 나왔습니다.
예. 스테이의 입질은 어땠나요?
입질은 톡 끌고 가는 입질이었고요.
어, 좀 예민해가지고 오늘 똥 때리진 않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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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꽉꽉 때리진 않더라고요.
이게 전체적으로. 어, 덕쉐드고, 어, 방금 봤죠?
그래서 오늘
누가 봐도, 누가 봐, <laughs> 아, 좋습니다.
누가 봐도 오자.
자, 줄자 준비됐고요. 어, 물에서 재도록 하겠습니다. 바깥보다는. 지금 이제 새로 오늘 태어나서 웨이딩 처음으로 하신 분, 블랙몽님 거. 아, 오자면 정말 좋겠습니다. 태어나서 처음 잡은 건데, 어, 오십이면 한번 입 닫고요. 자, 입 닫고, 물에서, 예, 오케이 됐고, 아, 오십, 오십일, 오십일. 잠깐만요. 블랙몽님.
<laughs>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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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잠깐. 야, 소감, 소감 빨리. 여기 보시고. 어떻습니까?
아, 기쁘죠? <laughs>
태어나서, 태어나서 웨이딩으로 처음 잡은 오십일입니다.
네.
오십일.
아, 감사합니다.
야, 이게, 이게 가능하네요, 이게. 정말 축하드립니다, 이게. 제가 사진 좀 찍고. 아, 블랙몽님, 몇 같습니까? 예상 한번 해보시죠.
오십사, 오십사,
오십사. 저는 오십삼. 그 다음에 도상공원님은 재기 전에.
저 오십삼 봅니다.
오십사.
오십삼. 자, 입 닫고 들어갑니다. 누가 봐도 사십구짜리. 입 닫고 끝에 정확히, 예, 끝에 입 닫고 딱 대고 쭉 가서, 우와! 오십팔. 잠깐만요. 다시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 정확히, 이건 정확히 해야 되니까. 자, 여기 끝이고요. 자, 그대로 내려가서 오십팔입니다. 와! 와! 조상님, 소감. 이제 이거 좀 내리고 소감. 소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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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감. 오십팔. 아니.
아, 이천이십 년 첫 오자를.
<laughs> 예. 와, 아니, 이거 개인 기록 아니에요?
네, 최고 기록입니다.
오십팔.
네, 오십칠 최고 기록.
아니, 그렇게 안 보였는데. 이상, 줄자, 줄자 두 번이나 쟀는데, 이게? 와, 축하합니다.
예! 맞죠? 어.
한호채님, 예.
예!
오자 한 마리 잡았습니다, 드디어. 예, 이렇게 잡아서 나오고.
아, 어, 뭐야, 이거. 사십구.
예, 오케이. 자, 지난주, 지지난번에 사십구, 사십구, 사십구의 주인공, 한호채님.
잡아주시네.
예. 지금 본인이 드디어 소원 성취했다고.
아, 이거
이거 뭐 누가 봐도
아, 이거 무조건.
오자가
오자가 될, 제가 보기에는 됩니다.
될 것 같은데.
드디어.
돼요, 무조건.
자,
이거를 내가 물속에 들어가갖고.
입 닫고, 예, 입 닫고, 여기부터 먼저. 입 정확히 딱, 자, 입 닫고, 끝에 먼저 딱 대고, 그 정확히 대세요, 끝까지.
넘네. 자, 자.
해서
넘네.
아, 오십이.
이,
오십일,
이는 안 되네.
이!
오, 오십이. 잠깐만요, 잠깐만.
봐, 오십이.
어, 오십, 오십이입니다.
이.
예, 오십.
이거 봐라, 오십삼을 하면 뭐요, 왜?
자, 자, 어떻게 잡았는지 빨리 얘기해주세요.
어떻게 해요? 얼떨결에.
빨리 정확히 얘기해. 뭐, 채비.
아, 노, 노싱커예요.
여기 보고요.
예, 노싱커에.
웜, 웜.
웜이요? 덕쉐드.
덕쉐드.
예, 오 인치입니다.
오 인치, 오 인치 쉐드웜.
예.
예, 어떻게, 입질은 어떻게 왔어요?
그러니까 입질이 그 전형적인 통.
텅? 어, 특이하게 왔네, 이번에는.
예. 예, 통이요.
어,
그 스테이가 아니고 액션에 왔습니다.
조금만 높이 들어주시고.
네.
그, 지난주 사십구 다음에 잡은 소감 좀 얘기해.
이것도 사십구 같은데요. <laughs> 분명히 오십을 넘는데 심리적으로 사십구 같은 생각이 들어서.
<laughs> 어, 사십구. 오케이, 축하합니다.
잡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한호채님, 드디어 해창만 오십, 오십이.
예! 이.
예, 와. 자, 한호채님, 이게 몇?
예. 오십이요.
오십이. 자, 이게 오, 자, 오십팔입니다. 자, 오십팔짜리.
오.
이렇게 한번 비교 한번 할게요. 한번 써보세요. <laughs> 자, 자, 깨갱.
야!
자, 깨갱, 깨갱 하는 순간 <laughs> 같이 서봐요, 같이.
이게, 이게 뭐야? <laughs> 오십팔?
자, 아니, 옆에, 위아래. 자, 여러분 보십시오. 근데, 아, 이것도 크네, 체구가.
어, 덕지 거의 육자 가까이 되겠는데.
이게, 이게 지금 오십팔. 이게 오십이입니다, 여러분. 야, 이게, 이게 그냥 봐가지고는 이게 구분이 잘 안 가는데, 예, 요거.
자, 얼굴 좀 나오게 해주세요.
하, 어, 저기, 도상모님도 얼굴 잠깐 보이고, 자, 예.
저 밑으로 돼요. 예.
머리는 밑에 게 더 크다.
그죠?
위가, 위가 오십팔.
아니요.
머리가, 머리만큼 <laughs> 아래가 오십이. 야, 축하합니다.
네.
화이팅!
예!
야.
야.